이원용입니다. 이 게임은 일반적인 슈팅 게임으로 많은 적을 파괴하여 고득점을 얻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. 처음에 게임을 만들 때 일반적인 슈팅 게임을 만들려고 했는데 유니티에서는 이 3D를 이용해서도 2D적인 모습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카메라를 한 축에 고정시켜서. 그래서 이 2D인 슈팅 게임과 3D인 슈팅 게임을 한 번에 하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플레이어의 이동 범위가 2D인 곳에서 이렇게 선으로 이동하는 것, 면으로 이동하는 것이 있고, 마지막으로 3D에서 3차원 공간에서 이동하는 걸로 스테이지를 구성하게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적은 두 가지가 있는데, 단순히 직진하는 공격을 사용하는 적과 플레이어를 추적하는 공격을 하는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총 4가지 스테이지로 구성되는데, 1차원적인 이동을 하는 이 가로로 이동하는 horizontal dimension 1, 세로로 이동하는 스테이지, 그리고 면으로 이동하는 스테이지, 공간으로 이동하는 스테이지가 있습니다. 이 각 스테이지에서 모든 적을 파괴하거나 플레이어가 적에 맞아서 파괴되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진행하고, 이 마지막 스테이지가 끝나게 되면은 이 득점을 랭크에 반영합니다. 이 메인 화면에서, 처음 시작한 스타트 화면에서 이 랭크를 볼 수 있고요. 실제 데모 비디오 보겠습니다. 처음 시작한 상태라서 랭크에 아무것도 없고요.
네. 데이터베이스에 반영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플레이를 1차원, 2차원, 3차원으로 확장하겠다는 생각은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그건 뭐 좋은 생각인 것 같고, 다만 안에 그런데 그래서 1차원, 2차원, 3차원에 대해서 구현되어 있는 단계는 아직은 아주 초기 단계 정도 되고, 앞에서 다 깨고 나면은 그러면 더 나와요?
네.
적들이 더 나와요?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으면 쏘잖아요.
적을 다, 네.
저렇게 지금은 중간에 죽어서 그런데 얘들 다 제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?
다음 주죠.
아, 다음, 아까 2D, 다음 dimension으로 넘어간다고요?
네. 모든 적을 파괴하거나 플레이어가 파괴되거나.
뭔가 좀 더 복잡한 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좀 더, 좀 더, 좀 더.
네, 적 종류가 지금 두 가지밖에 없는데 다른 공격을 하는 적을 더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게 아니라 여기서 다 제거하고 나면 좀 더 next wave에 걔를 깨고 다음을 깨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안 그러면 다 깨고 나면 점수가 항상 만점이 그러면 맥시멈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스테이지 1 2천.
아, 그렇죠. 모든 적들의 점수 합계가 만점이 있는 건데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거를 빨리 깨는 시간을 가지고 점수를 부여하는 거죠.
시간이 가요.
뭐 빨리 깨면 시간, 점수가 더 높다고.
네.
아, 저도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조금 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각 dimension별로 뭔가 좀 더 디벨롭이 됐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되게 사소한 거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연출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2D에서 3 dimension으로 넘어갈 때 그냥 씬이 다 달라서 그냥 휙 넘어가 버리는데 그런 거를 이제 2D에서 3D로 바뀐다는 거를 강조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카메라를 이동하는 식으로 해서 좀 그럴싸해 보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조금 아쉽네요.
카메라가 이동하는 뭐 그런 식으로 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걸 그 방향을
뭐 아이디어는 재밌는 것 같아요. 예, 수고했어요. 예.